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이십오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머스 대 뉴캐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본머스는 특징은 상당히 강한 압박에 기초하는 편이다. 따라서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강하지만 강호들에게는 헤매는 경우가 많은 편이다. 다만 뉴캐슬을 상대로는 예외였는데 지난 시즌 일 승 일 무로 오히려 본머스가 앞선 전적을 기록하기도 했다. 상대의 컬러도 본머스와 비슷해서 맞불로 나서는 것이 가능했던 것으로 보이고 특히 세메요도 지난 시즌 뉴캐슬에게 골을 기록하면서 강점을 보인 바 있다. 이어서 뉴캐슬은 지난 경기 셰어의 퇴장에도 불구하고 이겼다. 다만 상대에게 페이스를 내주고 끌려다니는 상황이 많았기에 체력적인 소모가 심할 것으로 보인다. 특히 감독의 전술 자체가 강한 압박과 적극적으로 공간을 넓게 쓰는 것이기도 하다. 이 전술은 에너지 레벨 관리가 어려운 원정에서의 부진으로 이어지는 편이고 지난 시즌 홈과 원정에서의 성적 차이가 컸던 것도 이 때문이라고 할 여지가 있다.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압박에 훌륭한 기량을 보이는 양팀의 매치업인데 뉴캐슬이 지난 경기 체력 소모가 심했고 지금은 원정이라는 것과 본머스가 지난 시즌 뉴캐슬을 상대로 일 승 일 무로 좋았다는 점은 모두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다. 본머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울버햄튼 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울버햄튼은 첼시를 상대로는 제법 강하다. 지난 시즌에도 리그에서 더블을 기록하는 등 첼시 상대로는 특유의 압박과 카운터가 상당히 잘 통했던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네투의 공백은 좀 아쉬울 수 있다. 어시스트를 넣어주는 역할을 잘해줄 수 있는 자원이라서 교착 상태를 돌파하는 데 상당히 훌륭하게 써먹을 수 있기 때문이다. 황희찬이나 쿠냐가 전방에서의 압박을 상당히 잘하는 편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창조성보다는 선 굵은 축구에 더 적합하다고 보는 것이 낫다. 이어서 첼시는 아직 마레스카 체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지난 일 차전 맨시티전에서도 엔조와 잭슨, 파머가 모두 부진한 모습이었는데 특히 파머는 마레스카의 축구에 적응이 되지 않은 듯한 모습으로 동선 자체가 겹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기도 했다. 결국 경기가 전반적으로 잘 풀리지 않았고 울버햄튼의 강한 압박에 대응하는 것도 문제가 생기지 말란 법은 없을 것이다. 이군 위주로 나오기는 했어도 컨퍼런스리그 이후 이틀 만에 경기를 하는 체력적인 이슈도 변수다. 첼시가 울버햄튼 특유의 압박과 속공 상황에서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인다. 주요 선수들이 아직 체제에 적응을 하지 못했다는 것과 감독의 선수들 배치도 아직은 자리를 잡지 못한 것이 첼시 입장에서는 아쉽다. 물론 울버햄튼도 네투의 공백을 느낄 수 있는 상황임은 분명하다고 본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랑스 대 브레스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랑스는 전체적으로 두 골 차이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상대를 누르는 성향은 아니라고 보는 편이 좋겠다. 대신 랑스의 진짜 무기는 강한 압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인데 유씨엘에서도 아스날의 전개를 상대로 애를 먹이는 모습은 충분히 보여준 바 있고 특히 브레스트를 상대로도 공격을 잘 차단하면서 답답한 흐름을 만드는 데 일조하는 모습이었다. 전체적으로 공격 depth가 얇은 것은 아쉽게 느껴지는 상황이긴 하나 팀 조직력에 대해서는 고평가를 해줄 수 있는 성향이다. 이어서 브레스트는 지난 시즌에는 강한 압박으로 상당히 안정성을 보여주던 팀이었다. 다만 마르세유를 상대로는 대패를 기록하면서 체면을 구겨야 했다. 지난 시즌 보여준 수비력이 한 라운드 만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만 것이다. 포지션상으로 변화가 있는 상황인데 사 일 이 삼 포메이션으로 상당히 전방에 힘을 꽉 실어주는 성향이 된 것으로 보인다. 다만 이 상황에서 공격력은 어느 정도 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도 압박이 풀린 상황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와 수비진이 상당히 힘겨워할 수 있는 구조다. 지난 시즌에는 공격적으로 가더라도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꽤 안정적으로 공간을 커버하는 전술을 택했는데 올 시즌에는 좀 극단적으로 변한 감이 있다. 브레스트의 흐름이 공격적으로 상당히 극단적인 성향이 되어버렸다. 랑스가 일단 특유의 강한 압박으로 브레스트의 공세를 막아세우는 데 일가견이 있는 모습이기도 하다. 물론 랑스의 공격진 depth가 조금은 얇아서 대승을 거두는 팀이라고 보긴 어렵다. 랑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흐로닝언 대 알크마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흐로닝언은 이 연승으로 기세가 좋다. 하지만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에서 모두 상대의 퇴장자가 나온 상황이라서 흐로닝언에게 이 라운드까지는 행운이 상당히 깃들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도 알크마르를 상대로는 어느 정도 실점을 억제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도 제법 있는 편이다. 올 시즌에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의 두 줄 수비와 역습 상황을 많이 만들고 있다. 일단 알크마르에게 점유를 높게 허락할 가능성은 높지만 결국 흐로닝언이 견고하게 간격을 유지하는 상황에서는 의외로 알크마르가 고전하는 상황이 나오게 될 수도 있다. 이어서 알크마르는 페예노르트나 피에스브이 같이 리그 내에서 최상위 포식자라는 이미지는 없는 편이다. 물론 점유를 기반으로 상대를 몰아치는 흐름을 가져오는 것에는 능하지만 득점력에서는 기복이 있다. 특히 상대가 중앙에서 압박하는 순간에는 중앙 돌파를 아주 잘 해내지는 못하는 편이다. 지난 시즌에도 위트레흐트나 네이메헌 같은 팀에게 고전하는 흐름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실제로 흐로닝언이 이를 이용해서 알크마르를 상당히 애먹이기도 했는데 알크마르가 삼 연승을 기록 중이기는 하지만 그중 두 차례는 한 점 차 신승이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이다.
흐로닝언의 이 연승이 현재 흐로닝언 전력을 모두 반영하고 있다고 보긴 어렵다. 아무래도 알크마르가 전력이나 점유를 가져가는 능력에서 모두 우세한 흐름이라고 보는 것이 합당할 것이다. 대신 사 사 이 포메이션의 간격 유지를 바탕으로 알크마르를 한 골차 승리로 제어한 경험은 높게 사고 싶다. 알크마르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스파르타 로테르담 대 페예노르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파르타는 전반적으로 점유율을 가지고 몰아치는 상대에게는 약한 편이다. 물론 트벤테 상대로 지난 경기 비기기는 했지만 트벤테는 주중 경기로 인해서 힘이 조금 빠져있던 상황이기도 했다. 페예노르트를 상대로는 스파르타가 상당히 약했던 것은 부정하기 어렵다. 특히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모두 두 골 이상을 허용하기도 했고 경합 상황에서의 능력치가 상당한 편이나 이는 피지컬적으로 공중볼에 강하다는 의미지 상대의 전개를 완벽하게 막아세우는 성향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었다. 지난 시즌에도 전체적으로 오 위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가는 팀을 상대로는 오히려 부진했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이어서 페예노르트는 일 라운드 빌럼에게 진 것은 이유가 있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빌럼이 파이브백을 가동하면서 유효 슈팅의 비중을 줄이는 것으로 나섰고 페예노르트도 별다른 수를 쓰지는 못했던 것으로 볼 수 있겠다. 대신 피에스브이를 상대한 슈퍼컵이나 지난 즈볼레 전에서는 모두 슈팅을 많이 기록하면서 네 골 이상의 화력을 투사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특히 슈퍼컵에서는 열여섯 개의 슈팅 중 열한 개를 유효 슈팅으로 이어가는 효율을 보여주기도 했다. 아직 리그에서 무실점이 없는 흐름은 조금 아쉽다고 할 여지가 있겠지만 공격적인 스탯에서 상대를 앞서는 모습은 자주 보여주고 있다. 페예노르트가 아직 수비력에서 무실점은 없다고 하지만 현재 페예노르트가 공격적으로 슈팅을 만들어내는 능력에서 부족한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전체적으로 페예노르트가 스파르타를 상대로는 다득점 상황을 꽤 잘 만들고 있기도 하다. 페예노르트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고어헤드 이글스 대 발베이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어헤드는 기본적으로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공세적인 흐름을 타면서 상당히 상대를 잘 아는 식으로 일부에서 버텨왔다. 일단 초반에도 빌럼과 시타르트 상대로 많은 슈팅과 공격적인 흐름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골이 나오지 않으면서 효율을 거의 살리지 못하는 것이 아쉬운 흐름이다. 특히 빌럼 전 유효 슈팅은 두 개이기도 했다. 특히 고어헤드가 스로인에서의 집중력과 피케이 허용 등 박스 안에서의 실점 커버 능력이 좋아 보이는 상황도 아니다. 결국 확실하게 골로 상대를 공략하지 못하니 약체들에게 당할 수 있는 루트만 늘어나고 만 셈이다.
내용과 결과가 서로 다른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어서 발베이크는 자신들이 공격적으로 주도권을 쥐는 상황에서 더 활약상이 좋은 편이다. 피에스브이를 상대로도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으니 공격력 자체는 만만한 수준이 아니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 같기도 하다. 대신 발바이크의 문제는 많은 슈팅 허용이 될 것인데 특히 공격적으로 가다가 수비로 넘어가야 하는 전환 속도가 아주 좋은 팀이라고 하기는 어렵다. 올 시즌에도 대패를 기록한 피에스브이전이 있기는 하지만 기대 실점이 상당히 높은 수준에 이르고 있다. 흐로닝언을 상대로도 슈팅을 열다섯 개 내주면서 제어 능력이 돋보이지는 않은 모습이다. 굳이 승부를 예측하자면 무승부가 합당할 듯 보이는 매치업이다. 전체적으로 자신들이 주도권을 쥐고 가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지만 대체로 수비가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모습은 아니다. 전반적으로 고어헤드가 약체들을 잘 잡아내는 편이었다고 해도 현재 공격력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도 아니다고 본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